반갑습니다. 코인명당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현 상황에서 상승하는 시총 1조 미만의 코인들은 별다른 호재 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 영향은 비트코인이 꾸준히 우상향을 해주면서 알트코인들에게도 매수세가 붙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알트코인들을 잡아서는 안 되겠죠. 어떤 코인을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 매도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문의 남겨주시면 코인명당이 직접 드리는 핵심 급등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명당 코인 메인프레임에 대해서 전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프레임 토큰의 화폐 단위는 MFT이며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입니다. 메인프레임 코인의 보안 모델은 암호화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검열과 감시도 가능하며 DeFi 관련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현재는 하이파이라는 이름의 브랜드로 리뉴얼되어 관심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DeFi를 통해서 누구든지 암호화폐를 대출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며, 그리고 메인프레임의 대출 방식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은 NFT를 담보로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DeFi 관련 프로젝트는 조만간 사이즈를 대폭 늘려 확장할 것이라고 예고를 하고 있어 이 부분들도 모두 호재로 기대감이 아주 높습니다. 또한 머니 스트리밍 기술을 보유한 사블리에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하여 메인프레임의 가격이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인 적도 있습니다. DeFi라는 혁신적인 금융 프레임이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고 신뢰를 얻어 활발하게 사용되는지에 따라서 메인프레임의 전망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장기적인 관점으로도 나빠 보이지는 않지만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일 단기적인 펌핑이 한번 나왔습니다. 분명 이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손 놓고 보기만 할 것이 아니라 빠른 대응과 대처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웠다는 건 주가 상승 양봉이며, 주가 상승 양봉이 떠주면 어느 선에서는 지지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추세선을 그어보면 하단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해주면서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28원 부근까지 충분히 상승할 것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안전한 매매를 위해서는 상승 시 본인이 정한 기본 수익은 챙겨 놓으시고 그 다음 목표가까지 가는 게 좋은 매매법입니다. 진입을 해서 욕심 부리지 말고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면 분할 매도는 기본적으로 걸어주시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된다면 주저없이 손절하고 현금 확보하여 더 좋은 종목으로 진입하셔야 합니다. 거래량을 보면 나간 매도세가 없습니다. 들어온 물량에 비해서 나간 물량은 아주 현저히 적은 것으로 보았을 때 윗꼬리가 길다는 것은 장중 강한 상승을 보였지만 고점에서 강한 매도세의 출현이 있었어야 하나 여전히 매도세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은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부터 매집하여 최근 단기적인 펌핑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 상승시킨 뒤 어느 정도의 물량을 털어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 밑꼬리를 나타낸다는 건 개인들의 물량으로는 절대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다 받아냈다는 뜻이겠죠. 즉 그렇다는 것은 무엇을 예고하는 걸까요? 분명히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이때 이런 전략들을 파악하고 있다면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자면 매수가 15.5원, 1차 목표가 18.1원, 손절 라인은 고점에서 물려있으신 분들은 지지선 부근까지는 견디기 힘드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상담 및 대응이 필요하며 제 영상을 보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손절가 13.2원 타이트하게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순 없지만 충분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코인은 고점에서 사서 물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어디가 매수 매도 타점인지 알지 못해 어떠한 정보도 없이 진입했다가 결국 고점에 사서 물리고 말죠. 변동폭이 큰 코인 시장에서는 빠른 대처와 대응이 곧 수익을 내기 위한 지름길입니다. 가난한 개미가 아닌 부자 개미가 되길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고 문의 주시면 모든 궁금증 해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명당이었습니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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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